안녕하세요. 사십 세의 조기 은퇴를 꿈꾸는 파이어족 김알밥입니다. 이번 주에는 어떤 일이 있었을까요? 명절 선물로 받은 스팸으로 햄 볶음밥을 해먹었어요. 매 끼마다 챙겨 먹는 게 귀찮아서 세 끼를 한 번에 만들었는데 지나갈 때마다 한 입씩 먹다 보니 결국에는 세 끼도, 두 끼도, 한 끼도 모르겠습니다. 식탐이 강한 사람에게는 매우 위험한 식사법이니 매 끼마다 귀찮게 챙겨 먹는 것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며칠 전부터 목이 너무 아픈 거예요. 지금까지 감기를 거의 사 년 동안 앓은 적이 없는데 갑작스럽게 어, 아무런 환경 변화가 없는데 목이 아프기 시작해서 어제는 가습기도 틀고 잤는데 전혀 나아진 게 없어갖고 진단을 하기는 했는데 왠지 한 번 더 해봐야 될 것 같아서 그때는 증상이 없었거든요. 잠깐 회사에서 나왔습니다. 이렇게 하나 구매를 했습니다. 어, 이거는 이렇게 따로 뭐 벌크로 된 거를 개별로 파시더라고요. 그래서 육천 원을 주고 샀습니다. 제발 아니길. 근데 너무 무서워요. 제가 <laughs> 진짜로 사 년 동안 감기 한 번 걸린 적 없고 몸살 한 번 난 적 없거든요. 나 너무 무섭습니다.
다행히도 음성이었지만 혹시라는 생각 때문에 더 무서워졌습니다.
본가가 가까우면 요런 점이 좋습니다. 계란도 주시고요. 비엔나랑 뭐 이것저것 야채랑 뭐 음식들도 주십니다. 저 먹을 한 그릇만 주는 줄 알았는데 백숙을 주신다고 해서 봤는데, 어, 백숙 그냥 한 마리를 통째로 주셨어요. 그래서 <laughs> 오늘은 이걸 저녁으로 먹을 거고요. 어, 어쨌든 갑자기 일용한 양식들이 생겼습니다. 장을 보지 않아도 된다는 거, 당분간. 아, 너무 좋죠? 본가에 가까이 이사한 거를 후회하지 않습니다. 짱 좋다. 이렇게 오늘 저녁은, 어, 부모님께서 주신 이 왕큰 백숙으로 나름 건강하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밥은 오늘 또 돈이 좀 남아서 이거를 샀습니다. 그래서 밥 대신 일단은 이거를 먹을 예정입니다. 어쨌든 맛있게 먹겠습니다.
요즘에는 채널 운영에 대한 생각이 많습니다. 이대로 유지해야 할지, 새로운 걸 시도해야 할지, 뭐가 정답인지 고를 수 없어 고민이 깊어지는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습니다.
요거는 엄마가 챙겨주신 밥입니다. 된장국이랑 콩나물밥. 그리고요, 어제 남은 백숙도 지금 끓이고 있어요. 오늘 좀 귀엽지 않나요, 밥이? 그리고 우유도 줬는데 우유 유통기한이 지금 이틀 남았는데 두 통을 줬거든요. 그래서 <laughs> 식사 때마다 무조건 한 잔은 먹어야 돼요. 그래서 우유 이렇게. 아, 진짜 몸이 이상하거든요. 제가 느끼기에는 제 몸이 정상이 아니라고 분명히 생각을 하는데 자가진단을 자꾸 해도 음성이 나와요. 지금 아무리 생각해도 오미크론 증상이 있거든요. 그때도 좀 증세가 좀 심해갖고 약국 가서 제가 키트 사와서 해봤잖아요. 오늘도 몸이 이상한데 이미 벌써 두 번이나 음성이 나왔으니까 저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뭐가 맞는 건지 잘 모르겠습니다.
최근에 업로드한 영앤리치메이커 영상 인트로를 보셨나요? 제가 정말 한 땀 한 땀 그려서 만든 특별한 인트로인데요. 전문가에 비해 퀄리티가 많이 떨어지지만 꽤 귀엽지 않았나요? 아님 말고요. 엄마가 편의점 음식 먹지 말라고 밥버거를 만들어줬어요. 역시 비교할 수가 없네요.
제가 자전거 타봤는데 와, 안장이 진짜 무슨 나무, 나무 같아요. 너무 엉덩이가 한 이십 분도 안 탔는데 진짜 너무 아픈 거예요. 일단은 안장 쿠션부터 사려고요. 진짜 그냥 앉자마자 아파요. 자전거 안장 쿠션을 샀어요. 원래 기존에 있는 안장이 너무 딱딱하고 너무 엉덩이가 아파갖고 쿠션을 사버렸고, 그리고 핸드폰 거치대도 같이 샀습니다. 복잡해 보이긴 하는데 뭐 나쁘지 않겠죠? 이거랑 이거 두 개 장착을 하고 오겠습니다.
해가 지기 전에 장착을 하려고 합니다. 저는 귀찮음이 강한 인간이라 바로 하지 않으면 평생 하지 않을 예정이기 때문에 강제로 머리끄댕이를 잡고 밖으로 나왔습니다. 장착 완료! 이제는 엉덩이가 안 아프겠죠? 핸드폰 거치대도 생각보다 멋진 게 와서 좋았습니다.
이거 자전거 사면서 같이 사은품으로 줬는데 도둑 마스크 아니에요, 이거는? 어, 사실 도둑 마스크 한 번쯤 가지고 싶었거든요. 근데 내 돈 주고 사기 좀 아까웠는데 산 게 왔다. 우와! <laughs> 아, 되게 웃기다. 이거 원래 이렇게 쓰는 건가? 눈썹 없이 써볼까? 아, 이게 더 웃겨. 도둑놈 같지는 않다. 약간 닌자?
조심하세요, 여러분. 제가 집을 쳐들어갈지도 모릅니다. 샷! 아, 진짜 바보 같네. 따뜻한지는 모르겠고 냄새가 나요. 플라스틱 냄새가 엄청 나는데요. 이거는 생존용. 셀카 찍어놔야겠다. 주 이 회를 업로드하고 있잖아요. 평소에는 그래도 삼 일은 좀 여유 있게 살았거든요. 집에 와도. 근데 지금 주 이 회를 업로드하기 시작하니까 쉴 수가 없습니다. 네, 영상 편집하고 블로그하고 카카오뷰도 쓰고 뭐 이것저것 관리도 하고 이러니까 굉장히 힘이 든대요. 하지만 힘든 날이 있으면 또 쉬는 날도 있겠죠? 언젠가는. 그래서 지금 겨우겨우 이제 내일 업로드 되는 거 영상 자막 달기 전까지는 완성을 해서 금요일에 정상적으로 잘 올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가능하면은. 제가 누구한테 뭔가 이제 잡혀있는 건 아니지만 가능하면은 금요일에는 꼭 업로드를 하려고 하거든요. 저와 정한 약속이기 <laughs> 때문에. 여러분이 많이 봐주시면 저는 더 행복하고 기분이 좋습니다. 재미없더라도 재밌다고 <laughs> 해주시고, 아, 아니다 아니다. 재미없으면 재미없다고 해주세요. 빨리 다른 거 하게. 이 영상을 출력하는 시간 동안 이틀 전부터 계속 먹고 싶던 닭죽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이 열 시, 열 시 반 정도 됐나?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저는 굉장한 워라밸이 중요한 사람이라서 보통 열 시에 잠을 자야 되거든요. 그래야지 정상적으로 살 수 있는데 최근에는 거의 그러지 못했습니다. 근데 희한하게 회사 일을 하는 게 아니라 내가 좋아하는 일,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하니까 되게 열심히 살았다는 그런 만족감이 더 크고 조금 더 유의미 있게 살아가는 것 같아요, 하루하루를. 우유팩을 다 먹었는데 제가 수저통이 없어갖고 이렇게 안 쓰는 컵을 이렇게 수저통으로 쓰고 있는데 이거를 잘라갖고 수저통으로 쓰면 좋을 것 같아서 잘라보려고요. 저는 이런 게 돈 쓰는 게 참 싫더라고요. 이게 어쩔 수 없는 이 절약 인간의 단점입니다. 다이소 가서 천 원이면 살 수 있는 거를 돈 주고 사기 싫어하고 한 이삼십만 원짜리는 생각 없이 많이 삽니다. 오천 원짜리 케이크는 아무 생각 없이 먹으면서 오백 원 수수료가 아까워서 입금을 하는 걸 싫어하는 느낌이죠. 그래서 여기 밑에다가 구멍만 몇 개 뚫어갖고 여기 말릴 때, 말릴 때 쓰려고요. 괜찮죠? 뭐 몇 번 쓰다 버리면 되겠죠. 그냥 이렇게 넣고 밑에다가는 구멍을 몇 개 뚫었습니다. 그래서 그냥 여기 윗부분만, 아이고, 대충 여기 위에 부분만 물기 사라지면은 찬장에다 넣고 가 그러려고요. 원래는 여기다 이렇게 눕혀놔갖고 손으로 만지기 좀 그래갖고 일단 이렇게 한번 써보겠습니다.
으아! 제가 가진 컵 중에서 뭐가 내열, 으아! 아, 뭐가 내열 유리인지 몰라서 그냥 밥그릇에 넣고 이렇게 하면은 라떼 완성! 저는 카페인을 거의 못 먹습니다. 그래도 커피가 먹고 싶을 때가 있는데 디카페인이 없을 때는 스틱 요거의 절반 정도 하루에 먹으면 조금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방금도 이 말도 안 되는 라떼라고 말하기 민망한 이 색깔이 나왔습니다. 이렇게 먹어야 심장이 아프지 않아요. <laughs> 저도 한때는 카페인을 참 잘 먹었는데 어쩌다 이렇게 된 건지 모르겠네요. 제가 사는 데는 관리를 따로 안 하거든요. 건물 관리를. 그래갖고 그냥 제가 보기에는 위층 사는 사람이 그냥 물 청소 같은 거 하는 것 같은데, 아, 오늘따라 물소리가 너무 심한 거예요. 그냥 뭐라고 하지? 걸레로 이렇게 물을 묻혀서 닦는 게 아니라 그냥 물을 냅다 뿌리는 느낌이 엄청 강하고, 어, 어, 갑자기 내 자전거가 떠오른 거예요. 어, 내 자전거 밑에 혼자 있는데 괜찮나? 생각해갖고, 아, 방금 내려왔는데 제 자전거는 배터리가 분리가 되는데 그 선이 그냥 혼자 튀어나와 있거든요. 걸지 않으면 어디다가. 근데 거기가 적셔져 있는 거예요, 물로. 그래서 와, 진짜 큰일 났다 이렇게 생각하고 막 수건 가져와서 닦고, 아, 설마 설마 하면서 다시 장착을 해봤는데 지금 다행히 잘 돌아갑니다. 제가 오늘 하루 종일 아, 몸이 너무 안 좋아갖고 계속 누워 있었는데 또 밖에 나오니까 괜찮은 것 같기도 하네요. 짧게 동네 한 바퀴만 돌고 집에 가려고 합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도 재밌는 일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언제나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에 또 봐요. 알바!